티바트 편 막간 PV 신의 한계 나왔습니다. 와씨 미쳤다. 이거 썸네일만 봐도 진짜 개미쳤거든. 같이 봅시다. 와씨 구 분짜리야. 그림체 누구야? 어?
이 세상은 항상 그래왔지. 생명은 늘 제멋대로야. 자신의 의지로 탄생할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지. 죽음은 늘 제멋대로야.
집정관들.
죽음의 징조를 본들 그 누구도 거스를 수 없지. 시간은 늘 제멋대로야. 모두가 공평하게 시간을 빼앗기지만 단 일 초도 되찾을 수 없지. 공간은 늘 제멋대로야.
어? 야! 어?
공간은
집정, 공간의 집정관.
공간의 집정관은 금발의 쌍둥이 여행자를 가로막고 그 둘을 무참히 가, 가, 갈라놓았어!
미친!
나베, 아니, 이런 일을 벌인 걸 보니 라인도 티르겠군. 남의 공간에 이상한 창조물을 만들지 말아주겠어?
우와. 뭐지, 이 개쩌는 미소녀들은?
역시 이곳의 생명은 공간의 집정관의 기운에 닿으면 불안정해지네. 관찰은 끝났으니 불필요한 추가 연구는 하지 않을게.
나의 권능이 너의 흥미를 위한 장난감으로 전락했구나. 나는 비록 너에게 융합되어 입지를 잃었지만 여전히 네 귓가에 불만 정도는 속삭일 수 있어. 친애하는 라인도티르.
인정해, 나벨 씨. 당신의 잔소리는 날 흔들 수 있는 몇 안 되는 것이지.
네.
그리고 이스타로트, 넌 왜 그들에게 역사를 부여한 거지?
아스모데이가 여기 없어 보이니 지루한 시간을 달래려면 뭐라도 해야 하지 않겠어?
이스타로트, 그런 결론은 다음부턴 빨리 말해줘. 확실히 여기에도 없는 것 같네. 아스모데이는 어디로 간 거지? 하, 그럼 이 공간에 죽음을 선고해볼까?
나 미친 거 아니냐? 어.
어.
음.
정기회의라고 해서 꼭 넷 다 참석할 필요는 없지 않아?
음.
난 그래도 아스모데이를 찾아야 한다고 생각해.
음.
천리의 그림자인 우리가 탄생한 이래 회의에 불참한 사례는 이번이 처음이야.
만약에 그냥 배신한 거라면 그럼 찾아봤자 소용없잖아.
<laughs> 독특한 관점이네. 음, 적어도 삼켜진 건 아니야.
그냥 배신?
음.
그렇게 쉬운 일처럼 말하지 마. 우리는 천리 자신이 투영된 그림자야. 그런 일이 가능하려면 새로운 주인을 자신보다 더 사랑해야 해.
어, 로노바, 누가 널 보는 시선 안 느껴져?
누구지? 여기서 느껴질 정도의 시선이라니.
우와, 씨.
저 눈빛 기억나. 그때 난 불사의 저주를 내리는 중이었지.
와, 개소름. 진짜 개잘생겼다. 와.
저 사람은 내 옛 지인이기도 해. 지금은 스네즈나야 여왕을 모시고 있으니 집념이 좀 풀어졌을 거야.
얼음의 마신이라.
와,
고작 그 정도 권능으로 천리를 직시하려 하는 거.
천리가 아직 깨어나지 않았으니 나였어도 이 기회를 놓치기 싫었을걸?
친애하는 라인도티르. 너도 알겠지만 나는 그런 생각을 용납하지 않아.
<laughs> 가정일 뿐이야, 나벨 씨.
지금은 명령을 받을 수 없는 상황이지만 개입할 때가 됐어. 물론 규칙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신의 눈길, 그것은 축복으로 여겨졌다.
목소리! 어,
이는 곧 신의 눈의 유래이자 의미였기에 인간은 늘 그것을 갈망해왔지.
개치인다 목소리.
그러나 반대로 신을 직시하면 노여움을 사 벌을 받는다는 말도 있다. 그런들 어떠한가? 백성이 도탄에 빠지고 나라가 무너질 뿐. 상관없는 일이다. 나는 어차피 처음 겪는 일도 아니니. 이제 신을 직시한 대가는 잘 알고 있다. 그럼 신을 죽이는 대가는 무엇이지? 신은 침묵했다. 생각해 본 적도 없는 듯했지. 여왕님은 감히 하늘을 올려다보지 못하는 이들에게 고했다. 보아라, 이것이 바로 신의 한계다.
시찰이 끝났으니 모두 자리로 돌아가라.
서리다라이가 꾸미는 소동에 각별히 주의하도록.
창백한 별의 칙령에 따라 반드시 노드크라이에서 콜롬비나를 회수하라.
콜롬비나를 회수하라? 뭐야 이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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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신들의 회의장에 인간을 위한, 위한 자리는 없다. 세계의 운명은 그렇게 제멋대로 결정된다. 그것이 이 세계의 규칙이라는 것을 우리 모두가 잘 알고 있다. 그러면 신의 선택은 경멸에서 비롯된 것일까? 아니면 어느 순간 갑자기 닥쳐온 두려움에서 비롯된 것일까? 아니 근데 공간의 집정관, 천리의 주관자가 공간의 집정관이었어? 와, 아니 깜짝 놀래라. 앞에서부터 한번 쭉 보겠습니다. 풀어볼게요.
항상 그래왔지. 생명은 늘
생명 나베리우스, 아까 라인도티로한테 잡아먹혀가지고 나벨이라고 불리던 앤데, 여기서 좀 의문점은 이 문양, 이거 페이몬 문양 아닙니까? 여기 보이죠? 이 어깨에 이 문양, 이거 페이몬 문양이거든. 관련이 있나 싶은 거죠. 그냥 다 추측입니다. 그냥.
제멋대로야. 자신의 의지로 탄생할 수 있는 자는 아무도 없지. 죽음은 늘 제멋대로야.
죽음, 로노바죠. 로노바. 여기서도 조금 이제 아차 싶은 게 이게 천수백안 신상 있죠. 그거랑 좀 느낌이 비슷해. 이제 이나즈마에 천수백안 신상이 있는데 로노바 지금 이 장면이랑 그 뒤에 이제 저게 좀 비슷한데, 이거는 솔직히 좀 억측 같기도 한데 그래도 어 그나마 좀 비슷한 느낌스랄까. 로노바 눈이 이렇게 많은 것도 그렇고,
죽음의 징조를 본들 그 누구도 거스를 수 없지. 시간은 늘 제멋대로야.
시간 이제 이스타로트죠. 이스타로트.
모두가 공평하게 시간을 빼앗기지만 단 일 초도 되찾을 수 없지.
여기 보면 여기도 이제 비슷한 모양이 있긴 하거든요. 아까 그 페이몬 가슴팍에. 얘들이 전반적으로 같이 공유를 하는 건지 그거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 있는 건지 모르겠는데, 근데 어쨌든 페이몬이 지금 이 집정관들이랑 그 비슷한 문양을 달고 있다는 것 자체가 좀 어, 신기하긴 해.
공간은 늘
그리고 진짜 개깜짝 놀랬던 거, 공간의 집정관, 이 천리의 주관자죠. 우리가 아는 어, 오프닝에서 다 봤죠. 공간의 집정관 아스모데이가 이코르 천리의 주관자였다. 와.
제멋대로야. 공간은 공간의
그리고 공간의 집정관 이거 확정, 확정 지은 거죠. 금발의 쌍둥이 여행자를 가로막고.
집정관은 금발의 쌍둥이 여행자를 가로막고 그 둘을 무참히 가, 가, 갈라놓았어.
와, 성우님 연기 미쳤고요. 그리고 집정관들이 이 정도 미소녀일 줄은 이제 상상도 못했거든요. <laughs> 존나 이쁘네. 미쳤는데요?
로노바. 여기도 비슷한 문양.
나베, 아니, 이런 일을 벌인 걸 보니 라인도티르겠군.
나베 아니 라인도티르겠군이라고 하죠. 어, 라인도티르한테 지금 삼켜진
남의 공간에 이상한 창조물을 만들지 말아주겠어?
방금
역시 이곳의 생명은 공간의 집정관의 기운에 닿으면 불안정해지네. 관찰은 끝났으니 불필요한 추가 연구는 하지 않을게.
음
나의 권능이 너의 흥미를 위한 장난감으로 전락했구나. 나는 비록 너에게 융합되어 입지를 잃었지만 여전히 네 귓가에 불만 정도는 속삭일 수 있어. 친애하는 라인도티르.
인정해, 나벨 씨. 당신의 잔소리는 날 흔들 수 있는 몇 안 되는 것이지.
그리고 이스타로트, 넌 왜 그들에게 역사를 부여한 거지?
이스타로트
아스모데이가 여기 없어 보이니 지루한 시간을 달래려면 뭐라도 해야 하지 않겠어?
아스모데이를 찾으러 다니는 과정. 그 천리의 주관자.
이스타로트, 그런 결론은 다음부턴 빨리 말해줘. 확실히 여기에도 없는 것 같네.
그래서
아스모데이는 어디로 간 거지?
로노바가 죽음을.
그럼 이 공간에 죽음을 선고해볼까? 어.
음.
로빈이 여기 처음 등장할 때 진짜 진짜 로빈 같지 않아요?
정기회의라고 해서
스타레일의 로빈 느낌 빵나. 깜짝 놀랐습니다. 여기서
정기회의라고 해서 꼭 레타 참석할 필요는 없지 않아?
음.
난 그래도 아스모데이를 찾아야 한다고 생각해.
어디가 있을지.
천리의 그림자인 우리가 탄생한 이래.
천리의 그림자. 이게 처음에 그 천리의 주관자를 천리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줄여서 천리라고 부르는 것도 있고, 근데 어 결국에는 어 다들 천리의 그림자 내 집정관 중에 한 명이었고, 그러면은 이전 천리는 파네스라고 생각을 했을 때 파네스의 그림자들인데 지금 잠들어 있는 천리를 더 사랑하게 됐다가 이제 지금 천리의 주관자 공간의 집정관이 배신을 했다라고 표현이 되는 거지 않을까.
미네. 음, 적어도 삼켜진 건 아니야.
그냥 배신?
음.
그렇게 쉬운 일처럼 말하지 마. 우리는 천리 자신이 투영된 그림자야. 그런 일이 가능하려면 새로운 주인을 자신보다 더 사랑해야 해.
가능성을 언급한 거죠.
로노바, 누가 널 보는 시선 안 느껴져?
그리고 여기서 보던 시선은
누구지? 여기서 느껴질 정도의 시선이라니.
우인단 원탑. 와,
저 눈빛 기억나. 그때 난 불사의 저주를 내리는 중이었지.
진짜 피에로 개 미쳤고 저 준자리죠. 목소리도 미쳤던데. 그리고 이제 마지막 쪽에 가서 서리다라이가 무슨 일을 꾸미고 있고,
주의하도록.
창백한 별의 칙령에 따라
창백한 별의 칙령에 따라
반드시 노드크라이에서
노드크라이에서 콜롬비나가 온다는 걸 확정지을 수 있고 회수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죠.
콜롬비나를 회수하라.
지금 서리다라이에 뭐 갇혀 있건지 뭐 그런 것 같죠. 기대가 됩니다. 아, 이제 여태 원신과는 다른 제대로 된 이제 좀 진지한 이야기들이 좀 나오지 않나 기대가 되네요. 사실 이번 마시린부도 최근에 깼는데 어, 어떻게 나올지. 원신 화이팅! 부활해줘.